사랑 사용 설명서 User Manual for Love.
어서 오세요. 사랑이라는 롤러코스터에 탑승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매뉴얼은 우리의 심장이 어떻게 이렇게 빠르게 뛸 수 있는지, 왜 눈물 없이는 넘어가기 힘든 순간이 찾아오는지, 그리고 그런 모든 격정과 설렘을 어떻게 조금 더 현명하게 다룰 수 있을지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사랑은 가끔 희망과 절망을 동시에 선사하는 야누스 같은 존재지만 그만큼 인생에서 가장 아름답고도 신비로운 감정이기도 합니다. 이 매뉴얼을 통해 사랑의 적정 복용량부터 잠재적 부작용, 심지어는 사랑이라는 감정을 어떻게 보관하고 관리해야 하는지까지 마치 한 통의 약 봉투 안에 들어있는 모든 정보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때로는 농담처럼, 때로는 진지하게, 그러면서도 온 마음을 다해 사랑을 대하는 방법을 천천히 살펴보도록 해요.
Dosage and Administration. 복용량과 사용 방법. 사랑은 마치 양날의 칼과 같습니다. 너무 많이 주면 자신을 해칠 수 있고 너무 적게 주면 상대방에게 닿지 않을 수도 있죠. 그래서 사랑에도 적절한 복용량이 중요합니다.
사랑은 가장 먼저 자기 자신이 얼마나 줄 수 있는지, 그리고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파악하는 데서 시작해야 합니다. 우리가 흔히 감정에 빠져드는 과정을 생각해봅시다. 누군가와 눈이 마주쳤을 때 두근거리는 마음이 생기면 우리는 그 두근거림을 최대한 빨리 확인받고 싶어 합니다. 나만 이러는 건가 하는 불안감도 생기고, 혹시 나를 별로라고 생각하면 어떡하지? 라는 두려움이 동시에 다가오죠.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실수로 폭탄처럼 사랑을 쏟아붓습니다. 메시지를 쉬지 않고 보내거나 아직 충분히 알지 못하는 상대에게 신뢰 이상의 뭔가를 기대하기도 합니다. 이럴 때 우리는 복용량을 넘겨버린 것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권장 복용량을 생각해봅시다. 우선 상대방과 나 자신이 모두 편안하게 느낄 정도로 감정을 표현해야 합니다. 지나치게 많이 표현하면 상대방이 부담스러워할 수 있고, 너무 아껴두면 내가 뭔가 잘못 알고 있나 싶은 의심이 싹트게 될 수 있습니다. 사랑은 딱 적당한 만큼이라는 말이 잘 어울리는 감정이지만 사실 그 적당함을 찾기는 늘 쉽지 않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내 마음을 돌보면서 상대방의 반응을 살피는 것, 그리고 서로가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템포를 찾아가는 것입니다. 간혹 우리는 사랑을 누군가에게 빚을 지운다거나 내가 이렇게까지 했으니 너도 뭔가를 해라는 식으로 이용하려는 충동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랑은 빚도 아니고 거래도 아닙니다. 사랑은 주는 것 자체에 기쁨이 있어야 하며 상대방이 돌려줄 것을 강요하지 않을 때 더 빛이 납니다. 마지막으로 오버도즈에 대한 경고를 무시할 수 없습니다. 사랑이 너무 깊어지면 건강한 자기애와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로 집착 혹은 과몰입이 되어버릴 수 있죠. 이럴 때는 잠시 숨을 고르고 내 마음이 너무 앞서가고 있는 건 아닌지, 혹은 일방적으로 주기만 하면서 소진되고 있지는 않은지 곰곰이 생각해야 합니다. 사랑도 상호 교류가 없으면 그냥 외로운 독백이 되어버리니까요.
Efficacy, Effects of Love, 효과와 효능. 사랑을 적절히 사용했을 때 우리 삶은 환상적인 변화를 경험합니다. 길거리에 떨어져 있는 낙엽조차 아름다운 시가 되고 지나가던 버스 창문에 비치는 석양마저도 영화 속 한 장면처럼 느껴지곤 합니다.
첫 번째로 모든 것이 아름다워 보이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보통은 그냥 시큰둥하게 지나쳤던 공원의 잔디, 아파트 단지에 늘 서 있는 가로등, 출근길에 늘 건너는 횡단보도까지도 왠지 포근하고 특별해 보입니다. 이는 사랑에 빠질 때 뇌에서 분비되는 각종 호르몬이 작동해 세상을 좀 더 긍정적이고 낙관적으로 바라보도록 돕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자기도 모르게 콧노래를 흥얼거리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특히 평소에는 에이, 저런 오글거리는 노래 절대 못 들어 라고 생각했던 달달한 발라드나 아이돌의 러브송이 갑자기 마음 깊숙이 와닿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사랑이 사람을 약간 오글거리는 존재로 만드는 것일 수도 있죠. 하지만 그렇게 부끄러운 순간조차도 나도 이렇게 귀여운 면이 있었나 하며 스스로를 새롭게 발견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 삶이 가벼워지고 자신감이 상승합니다. 이상하게 화장실 거울 앞에서 나 꽤 괜찮은 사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고 회의를 준비하거나 중요한 과제를 진행할 때 응 그래, 이 정도는 해낼 수 있어 라는 기분 좋은 확신이 생깁니다. 사랑받고 있다는 안정감은 사람의 내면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그 결과로 대인관계나 업무 처리 능력도 보다 긍정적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모든 효과는 유통기한이 있습니다. 사랑이 방치되거나 서로에 대한 배려와 노력이 사라지는 순간 화려했던 에너지들은 점차 시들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절한 대화와 진솔한 소통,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는 노력이 뒷받침된다면 이 긍정적인 효과는 거의 평생 동안 지속될 수도 있습니다.
Storage instructions. 보관 방법. 사랑은 마치 와인처럼 잘 보관하고 숙성시키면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깊은 맛을 내는 반면 부주의하게 방치하면 시큼하게 변질되어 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우선 사랑은 마음 깊은 곳에 소중히 간직하되 숨막히도록 가두지 않아야 합니다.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한다면 그 마음을 오롯이 전하되 상대방이 숨 쉴 틈도 함께 주어야 합니다. 사람마다 편안함을 느끼는 거리감이 다르고 다른 사람과의 교류가 더 필요한 경우도 있으니 상대가 하고 싶은 일이나 만남의 폭을 존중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질투, 집착, 불신 같은 극단적 환경에 사랑을 노출시키면 금세 병들고 맙니다. 물론 살면서 질투가 전혀 생기지 않을 수는 없고 가끔은 상대가 어떤 사람인지 궁금해 죽겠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감정이 지나쳐서 내가 어디를 가든 누구를 만나든 다 보고 해야 해 같은 형태가 되면 그것은 오히려 사랑의 호흡을 훼손하는 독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사랑은 주기적인 점검과 관리가 필수입니다. 바쁜 일상에 치이다 보면 연인 혹은 배우자와 대화할 시간도 점점 줄어들고 서로에게 소홀해지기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우리 지금 서로에게 충분한 시간을 쓰고 있는가? 내가 혹시 하는 말 중에 상처가 될 만한 것은 없나? 를 점검해야 합니다. 서로에게 솔직하게 피드백을 주고받는 시간이 마련될 때 사랑은 더 단단해집니다. 마지막으로 사랑의 최고 보관 온도와 습도는 서로에 대한 존중, 따스함, 그리고 유머 감각이 넘치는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함께 크게 웃을 수 있는 순간이 많다면 사소한 오해나 다툼이 생겨도 화해하기가 훨씬 쉬워지거든요.
Shelf life, 유통기한. 사랑은 이론적으로 평생 지속될 수도 있고 짧게는 단 한 계절 정도만 피어날 수도 있습니다. 사람마다, 상황마다, 그리고 사랑에 임하는 태도와 열정에 따라 그 기한이 제각각이죠.
단기형, 몇 주에서 몇 달. 흔히들 서머 로맨스나 겨울 연애처럼 계절과 함께 찾아왔다가 스치듯 지나가는 사랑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요즘 표현으로 하면 짧고 굵게 불타오르는 사례가 많죠. 이 경우에는 강렬한 추억을 남길 수 있지만 잊히는 것도 비교적 빠릅니다. 그래도 인생에 한 번쯤은 이런 찬란한 불꽃놀이 같은 사랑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중기형, 몇 년간 지속. 학생 시절에 만난 사람과 사회 초년생 시절까지 이어지는 연애 혹은 직장 생활 중에 만나서 함께 성장해가는 연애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이때는 서로의 인생 단계가 달라지면서 많은 변화를 겪게 되므로 사랑이 한층 깊어지기도 하지만 반대로 다툼과 갈등이 생겨 갈라서기도 합니다. 흔히들 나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준 사람이라고 회고하게 되는 경우도 많고 이 시기에 맺은 사랑은 시간이 지난 후에도 인생의 큰 전환점 혹은 추억의 한 장으로 남기 마련입니다.
장기형, 평생 혹은 그 이상. 결혼 후 오랜 세월을 함께 보내며 늙어서도 서로 손을 꼭 잡고 있는 부부의 사랑이 대표적입니다. 평생 갈 수 있는가 하는 불확실성을 극복하고 온갖 위기를 헤쳐나오면서 점점 두 사람만의 결속을 굳건히 만들어가는 과정은 경이롭기까지 합니다. 이 경우 사랑은 익숙함과 편안함 그리고 특별함이 공존하는 형태로 진화합니다. 그렇지만 어떤 사랑이든 관리하지 않으면 언젠가 종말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정성스럽게 기른 식물도 물주기를 잊고 해가 잘 드는 곳에 두지 않으면 시들듯 사랑도 관심과 노력 없이는 쉽게 식어버립니다. 때로는 식어버린 사랑을 다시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것 또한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서로가 진심으로 노력하고 마음을 열고 대화한다면 언제든 다시 따뜻함을 되찾을 수 있죠.
Precautions for use. 주의사항. 사랑이 아름답다고 해서 모든 순간이 다 핑크빛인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흔히 사랑에 빠질 때 희망적 편향에 사로잡혀서 이 사랑은 절대 안 망해 라고 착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사랑도 인간관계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주의를 기울여야 갈등을 줄이고 상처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상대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가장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이 이 사람이 나에게 왜 이렇게 행동하지? 만 생각하지 이 사람이 왜 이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을까를 충분히 고민하지는 않습니다. 사랑은 감정이지만 동시에 이성적인 소통이 필요한 관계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 상대를 끝까지 믿어주는 태도가 사랑을 지탱하는 기반입니다. 물론 백 퍼센트 맹목적인 믿음만이 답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의심이 깊어지면 그 틈으로 삐걱거림이 생깁니다. 내가 쟤를 믿어도 될까? 라는 생각이 수시로 들면 결국 관계에 금이 생기기 시작하고 사랑은 곰팡이가 핀 집처럼 내부부터 삭아 들어갈 수 있거든요. 세 번째로 인내심은 사랑의 또 다른 이름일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완벽하지 않은 부분이 있고 속도가 다르고 표현 방식도 다릅니다. 서로가 다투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너는 왜 내 방식대로 하지 않느냐 라는 불만에서 비롯됩니다. 하지만 사랑은 패스트푸드가 아닙니다. 천천히 꼬박꼬박 정성을 들여야만 맛이 깊어지는 슬로푸드 같은 존재이죠. 네 번째로 슬픔도 기쁨도 함께 나누어야 진정한 사랑입니다. 어려울 때 곁에 있어주지 않는 사람에게는 편의점 같은 관계 이상의 감정을 기대하기 힘듭니다. 기쁠 때만 함께 있고 힘들 때는 떠나버리는 사랑이라면 그건 사실 사랑이라기보다 서로에게 남는 게 없는 공허한 만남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불필요한 분노와 급한 결단은 금물입니다. 마음에 안 드는 점이 생기면 바로 폭발하기보다는 잠시 심호흡을 하고 그 감정을 가라앉힌 뒤에 이야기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감정이 폭발한 상태에서 하는 말과 행동은 대부분 후회로 남기 마련이니까요.
Side effects of love, 부작용. 아무리 주의해도 사랑에는 부작용이 따라올 수 있습니다. 워낙 강력한 감정이기 때문에 때론 희열과 함께 슬픔, 분노, 좌절 같은 감정도 함께 몰려오기 마련이죠.
첫 번째로는 감정의 롤러코스터 현상이 대표적입니다. 아침에만 해도 하늘을 나는 기분이었다가 저녁 무렵 상대방이 답장을 늦게 보내면 금세 역시 날 안 좋아하나 봐 하고 밑바닥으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룻밤 새에도 놀이기구를 타듯 오르락내리락하기 쉽습니다. 두 번째로 잠시 이성을 잃어버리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너무 좋아하는 마음에 평소라면 절대 하지 않을 장문의 메시지를 보내거나 뭐라고 답장했나 몇 분 간격으로 휴대폰을 확인하는 자신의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기도 합니다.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내 안에 수많은 열정을 끌어내는 동시에 차분했던 이성에게 살짝 휴가를 줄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로 상대방이 내 마음을 받아주지 않을 때 오는 좌절과 상심이 있습니다. 짝사랑은 고백하지 않으면 후회로 남고 고백하면 거절될까 두렵습니다. 그런데 막상 거절당하면 내가 그렇게 매력이 없나? 내가 부족한 사람인가? 하는 자괴감에 빠지기도 합니다. 이런 마음은 자존감을 크게 흔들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자기애와 주변 사람들의 지지가 필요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네 번째로 이별 뒤 찾아오는 금단 증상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에스엔에스를 끊임없이 들여다보고 상대방이 지금 뭐 하는지 궁금해서 새벽까지 잠 못 들거나 그 사람 생각에 밥맛도 떨어져 체중이 확 빠지기도 합니다. 친구들은 야 잊어버려 라고 말하지만 직접 겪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것이 잘 안 됩니다. 이런 부작용은 오직 시간과 나 자신을 돌보는 노력으로만 해결할 수 있습니다.
Love versus attachment, 사랑과 집착. 사랑과 집착은 얼핏 보기엔 비슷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다릅니다. 두 감정 모두 강렬한 끌림을 수반하긴 하지만 그 근본은 정반대라 할 수 있죠.
사랑은 상대방의 자유를 존중합니다. 너라는 사람이 너답게 빛나길 바란다는 마음에서 출발하죠. 그래서 사랑은 주는 것 자체를 기쁘게 여기고 상대방이 좀 멀어지거나 개인의 시간을 갖는다고 해도 그래, 그럴 수도 있지 하며 어느 정도 받아들이려 노력합니다. 그것이 내 마음을 아프게 하더라도 결국 그 사람이 행복해지는 길이라면 지켜봐 줄 수 있습니다. 반면에 집착은 네가 내 옆에서 나만 바라봐야 해 라는 욕심에서 비롯됩니다. 상대방이 조금만 거리를 두려고 해도 날 싫어하나? 다른 사람을 만나는 건가? 같은 의심과 불안을 폭발시킵니다. 집착은 본질적으로 상대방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뿌리를 두고 있기 때문에 항상 불안정합니다. 그래서 집착은 양날의 칼이 되어 결국은 사랑하는 사람을 더 멀어지게 만들기도 하죠. 우리가 스스로에게 물어볼 질문은 이 마음이 나를 자유롭게 하고 있는가 아니면 나를 옥죄고 있는가 입니다. 사랑은 내 안에 숨겨진 가장 따뜻한 에너지를 끌어올리지만 집착은 그 따뜻함을 불안과 의심으로 채워버립니다. 결국 사랑은 상대를 날개처럼 자유롭게 하고 집착은 쇠사슬처럼 무겁게 만든다는 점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Price of Love, 사랑의 가격. 사랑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감정입니다. 수백만 원짜리 명품 가방을 사주고 호화로운 레스토랑에 초대하고 비싼 선물을 한가득 쌓아주어도 진정한 사랑을 살 수는 없습니다. 물론 물질적인 풍요로움이 로맨틱한 분위기를 만드는 데 기여할 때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곧 사랑의 핵심은 아닙니다.
사랑의 진짜 대가는 진심 어린 마음, 노력, 그리고 서로에 대한 이해로 지불해야 합니다. 내가 주는 선물이 아니라 내가 이 사람에게 얼만큼 진솔하게 다가가고 힘든 순간을 함께 이겨내며 그 사람이 가진 고유한 색깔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가가 중요합니다. 정서적, 정신적 헌신, 그리고 감정적 투자야말로 사랑의 필수 요소입니다. 사람들이 가끔 사랑에 대해 갖는 환상 중 하나는 상대방만 찾으면 모든 게 자동으로 해결될 거야 라는 기대입니다. 하지만 사실 어떤 사람과의 사랑도 결코 완전 자동은 아닙니다. 서로의 시간을 함께 나누고 때로는 내가 양보하고 때로는 상대가 나를 위해 희생하는 과정을 통해 점차 관계가 깊어지는 것이니까요. 따라서 사랑이 노력 없이 공짜라고 믿었다면 그 믿음을 조금 조정해야 합니다. 사랑은 거래는 아니지만 헌신적인 태도라는 보이지 않는 대가가 반드시 따라옵니다.
결론으로 사랑은 결코 완벽하거나 예측 가능한 감정이 아닙니다. 누구도 사랑에 대한 모범 답안을 내놓을 수는 없겠지만 우리가 이 매뉴얼을 통해 최소한 명심할 수 있는 몇 가지는 있습니다. 적정 복용량을 지키고 부작용이 생길 때는 제때 마음을 점검하며 제대로 된 보관 방법과 주의사항을 지킨다면 우리는 조금 더 건강하고 풍요로운 사랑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을 너무 교과서처럼 완벽히 지키려고 애쓰기보다 상처받고 웃고 울고 때로는 서로 용서하며 한 걸음씩 나아가는 과정에 있습니다. 사랑이 주는 설렘과 기쁨, 그리고 때때로 다가오는 아픔과 배신감까지도 인생의 한 장면으로 끌어안다 보면 언젠가 아, 이게 진짜 사랑이구나 하고 미소 지을 순간이 반드시 찾아오리라 믿습니다. 그러니 이제 이 매뉴얼을 접고 실제 사랑이라는 세계로 발을 내디뎌 보세요. 언제 어디서든 망설임 없이 진심을 전할 수 있는 사람들이 이 세상 어딘가에 분명히 있으니까요. 그 여정이 얼마나 길든 얼마나 짧든 분명한 건 여러분의 삶을 전과는 다르게 만들 만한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행복한 사랑, 진심 가득한 사랑을 누리길 바라며 모두에게 따뜻한 감정이 피어나는 나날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이 비디오가 유용했다면 좋아요.